안녕하세요. 자연요리 연구가 이계선입니다. 우리 장으로 만드는 가을 밥상, 이제 된장편이 되겠어요. 오늘 소개해드릴 선한 레시피는 장수제비입니다. 오늘의 주 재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찬바람 부는 이 계절에 참 잘 어울리는 따끈한 국물 메뉴예요. 수제비에서 가장 중요한 건 반죽이죠. 보통 감자로 많이 하는데 저는 오늘 한창 제철이라 맛이 좋은 고구마를 쪄서 넣어줄 겁니다. 이렇게 하면 밀가루 섭취도 줄일 수 있고 또 고구마에 함유된 베타카로틴, 식이섬유와 같은 좋은 영양소도 함께 드실 수 있어서 더욱더 좋겠죠. 여름에는 어, 감자 수제비도 좋겠지만 이 가을엔 더 촉촉하고 끝맛에 약간 달콤함이 있는 이 고구마 수제비도 아주 색다르답니다. 멸치 육수가 필요한데요. 멸치 육수 내는 법 간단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우선 멸치는 어, 큰 다시멸치 같은 경우에는요, 내장을 가르고 그리고 마른 팬에 살짝 볶아서 비린내를 제거해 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다시마 한 조각 넣어주시고 또 건표고 있으면 건표고를 이렇게 넣어서 오랫동안 담가서 냉장고에 보관하셨다가 하룻밤 지나서 끓여주면 훨씬 더 깊은 육수 맛이 잘 우러납니다. 여기에 파뿌리라든지 뭐 양파 껍질, 뭐 무 조각, 어, 다른 채소들도 있으면 같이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끓여보겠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팁을 더 드리자면 육수가 다 우러나서 끓고 난 다음에는 요 청주 스프레이로 몇 번 뿌려주시면 어, 멸치의 비린내가 완전히 사라집니다. 아욱도 제철 채소로 푹 끓이는 된장국물에 아주 잘 어울리는데요. 가을 아욱국은 살인문 닫고 먹는다는 속담이 있을 정도로 맛과 영양이 뛰어납니다. 단백질과 칼슘 함유량이 시금치보다 두 배 이상 높아 성장기 아이들에게도 참 좋은 채소예요. 너무 억센 줄기는 잘라내고 줄기를 꺾어 껍질을 벗겨주시면 됩니다. 씻을 때에는 소금을 조금 넣고 바락바락 주물러 씻어주셔야 풋내가 나지 않고 미끌거리지 않아 뒷맛이 깔끔합니다.
밀가루에 찐 고구마를 넣어주시고요. 소금 한 소끔하고 그 다음에 물과 포도씨유 이렇게 넣어서 반죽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물은 이 고구마의 수분에 따라서 적당하게 잘 뭉쳐질 정도로 반죽을 해주시면 됩니다. 물은 한꺼번에 넣지 마시고 이렇게 반죽을 해가면서 농도를 보시면서 넣으시면 됩니다. 이제 반죽이 거의 다 됐는데요. 오래 치대면 치댈수록 글루텐이 많아져서 쫀득쫀득한 식감을 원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하셔도 됩니다. 이 상태로 뚜껑을 덮어서 냉장고에서 한 삼십 분 정도만 숙성시키겠습니다. 오늘 장수제비이기 때문에 저는 된장하고 고추장을 사용할 겁니다.
전통 한식 된장은 콩으로 메주를 만들어 일 차 발효를 하고 이 메주를 소금물에 염지, 혼합, 숙성의 과정을 거쳐 된장으로 만들어 다시 발효 숙성을 시킨 것이에요. 된장의 효능으로 알려진 건 정말 너무나도 많지만 영양학적으로 가장 큰 장점은 단백질, 특히 필수 아미노산인 리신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쌀을 주식으로 하는 우리의 식생활에 부족한 단백질을 채워준다는 것이죠. 한식 된장은 콩으로만 만들었기 때문에 뭉근한 불에서 오래 익히면 구수하고 깊은 맛이 우러나오는 반면 시판 된장, 소맥분 같은 전분질이 들어있는 경우에는 오래 끓이면 오히려 텁텁할 수 있습니다.
재래식 된장은 오래 끓여야 맛있기 때문에 끓기 전에 된장을 먼저 이렇게 풀어주시면 됩니다.
시판 된장 중에 건강한 된장을 고를 때는 뒷 라벨에서 몇 가지를 확인해 보세요. 먼저 가장 중요한 콩, 대두를 확인해 보세요. 유전자 변형 가능성이 적은 국산 대두를 고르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반죽이 이렇게 말랑말랑하게 아주 잘 되었습니다.
소맥분은 밀가루인데요. 밀가루를 넣으면 발효가 빨라져 넣는 겁니다. 재래식 된장에는 원래 넣지 않는 것이죠. 또 탈지 대두라고 쓰여 있다면 이건 기름을 짠 대두 찌꺼기로 콩의 영양가가 거의 없는 상태인 거라 피하는 게 좋아요. 또 향미 증진제나 소르빈산 칼륨 같은 보존료를 넣는 경우가 있으니 꼭 뒷면 라벨을 확인하고 건강한 된장을 고르시면 좋겠어요.
그럼 오늘도 선한 식사하시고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